기존에 쓰고 있는 가위에다가 장대를 꽂아서 쓸 수 있는 그런 툴이 나왔습니다. 이게 높게 올라가지니까 좋아요. 진짜 삼 미터까지 올라가 버리니까 이십일 볼트가 확실히 굵게 잘려요. 아이고, 우와, 우와, 어, 좋은데? 대략 봐도 거의 이십에서 이십오 밀리미터 사이 정도 되는 것 같거든요. 사십 밀리미터용이라서 진짜 두께가 이건 한 사 센티미터 정도 돼요. 직경이. 안녕하십니까, 농기계티비 프로입니다. 이번 시간에 소개시켜 드릴 제품은 가위용 장대입니다. 예전에 나올 때는 장대라는 게 없었어요, 잘. 그러다 보니까 집에 뒹굴고 있는 전동 가위들은 다 대부분 그냥 이십오 밀리미터 가위들이 제일 많을 겁니다. 십육 점 팔 볼트에 이십오 밀리미터 가위, 뭐 십팔 볼트, 이십 볼트, 이십일 볼트 같은 겁니다. 그런 이십일 볼트 전동 가위가 굉장히 많아요. 근데 이걸로 나는 장대가 센서가 안 들어가 있기 때문에 장대를 쓸 수가 없어요. 그러다 보면 장대 가위를 또 사야 됩니다. 이런 좀 문제점들이 있어서 어, 요 구보텍 여기 계시는 사장님께서 농가에서 이런 이야기를 듣고 이십오 밀리미터 기존에 쓰고 있는 가위에다가 장대를 꽂아서 쓸 수 있는 그런 툴이 나왔습니다. 그래서 소개를 시켜 드리려고 가지고 나와 봤습니다. 십육 점 팔 볼트 가위입니다. 기-, 시중에 가장 많이 나와 있는 십육 점 팔 볼트예요. 알엘피 십육 뭐 이런 모습, 이런 거라 보시면 돼요. 요거는 이십일 볼트 가위입니다. 여기를 풀어서 끼우면은 이렇게 되는 거죠. 볼트, 요걸 잘 체크하셔야 돼요. 십육 점 팔 볼트들은 대부분이 이런 모양입니다. 십육 점 팔 볼트들은 요 모양이면은 그냥 다 맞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. 그리고 이제 이십일 볼트로 넘어가면 조금 어려워지죠. 여기 한번 보세요. 여기와 여기. 요거는 똑같이 이 제품을 쓰면 돼요. 근데 시중에 이십일 볼트 중에서는 요런 타입도 있어요. 다르죠, 모양이. 이런 것들은 이제 여기에 맞는 이 툴을 써야 됩니다. 제 생각에는 이 제품이 가장 수요가 많을 거고요. 대중적이기 때문에. 예전에 워낙 많이 깔린 게 요 타입입니다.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어, 나도 쓰고 싶은데 장대가 없냐 해서 나온 게 이 제품이라고 합니다. 그래서 이십일 볼트 가위 중에 나는 이 타입이다 하면은 이제 이걸 꽂아서 쓰시면 되겠습니다. 지금 사십 밀리미터 가위를 쓰다 보니까 힘이 얘보다는 훨씬 세게 나와요. 그거는 자르면서 보여드릴게요. 자, 앞쪽으로 가볼게요. 자, 보시면은 가위가 더 많이 벌어져요. 확실히 사십 밀리미터, 삼십오 밀리미터 이런 것들도 끼어지기 때문에 날이 더 많이 벌어지죠. 힘이 세기 때문에. 방식이 조금 다릅니다. 생긴 것도 다르죠. 색깔하고. 십육 점 팔 볼트, 이십일 볼트 이런 타입들은 자, 이렇게 돼 있어요. 이거 뭐냐면은 꽉 잡고 있으면은 물고 있는 거죠. 이제 과일 따기 같은 거 하실 때, 감이나 이런 거 따실 때는 꽉 잡고 당기면은 가지를 잡고 내려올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요걸 적용시킨 거고요. 그 다음에 한번 풀어 볼까요? 길이는 장대를 열었을 때 똑같아요. 삼 미터 가까이 됩니다. 무게는 나중에 저울을 재 가지고 무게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어느 정도인지. 사셨을 때는 이렇게 박스로 이렇게 나와요. 근데 우리 집 가위에 딱 끼울 수 있도록 여기를 풀면 됩니다. 위험하니까 이렇게 배터리는 빼놓고 이제 배터리 없이 장착을 해 볼게요. 자, 잡고 내려오고 싶으면 반대로 이렇게 자르면 되겠죠. 자, 잡고 내려오고 싶으면 내려올 수가 있다는 거죠. 보이시죠? 자, 한 번 더. 잡고 내려올 때는 가위날을 반대로 하면 뭐 감따기나 이런 게 다 된다는 거죠. 좀 높으니까 제가 다시 한, 한 단계 올릴게요. 보이시죠? 힘은 제가 해보니까 어, 이십오 밀리미터 십육 점 팔 볼트로 했을 때 물론 가위 힘이 여기에 전달이 되는 겁니다. 근데 가위 힘에서 안에 심이 연결돼 가지고 있기 때문에 물론 조금 더 감소가 되겠죠, 힘이. 그 정도로 생각하시고, 제 생각에는 한 십오 밀리미터 그 정도까지 되는 것 같아요. 자, 잘랐을 때, 자, 굵기 대략적으로 뭐 한 십일 센티미터는 좀 넘고 뭐 한 십이 밀리미터, 십삼 밀리미터 요 정도 되는 것 같아요. 제가 봤을 때는 한 십오 밀리미터 선까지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, 가위의 힘에 따라 다릅니다. 제가 이번에는 이십일 볼트지만 이십오 밀리미터짜리로 한번 잘라 볼게요. 얘는 더 힘이 센지 한번 해보겠습니다. 이게 높게 올라가지니까 좋아요. <clears throat> 진짜 삼 미터까지 올라가 버리니까 이렇게 높은데도 그냥 이 가위로 다 잘라져. 그리고 그렇게 무겁진 않아. 무게는 재보겠지만 진짜 별로 안 무거워요. 이렇게 해도 별로 안 무거워. 이 파이프 자체가 좀 얇게 만들었다 하더라고요. 그래서 그런지 그렇게 안 무거워. 지금 삼 미터 최대로 뽑았습니다.
확실히 이십일 볼트가 더 잘 잘리네. 자, 잘 가지고 내려오는 것도 한번 해볼게요. 이십일 볼트가 확실히 굵게 잘려요. 제가 한번 더 잘라 볼게요. 조금 더 굵은 걸 잘라 보겠습니다. 이건 안 될 것 같은데. 와, 거의 잘렸다 이게. 이게 지금 대략 봐도 거의 이십에서 이십오 밀리미터 사이 정도 되는 것 같거든요. 그냥 잘립니다. 이번에는 조금 줄여서 자, 기본으로 해가지고 한번 잘라 볼게요. 이렇게 하면 더 무게감이 별로 없어요. 아이고, 우와, 우와, 오, 좋은데? 이 정도만 해도 저는 굉장히 좋다고 생각합니다. 사십 밀리미터 가위로 지금 잘라 볼게요. 이번에는 기장은 똑같기 때문에 그냥 짧게 하겠습니다. 자, 요거로 어느 정도의 힘을 내는가, 얘는 진짜 힘이 더 센가 한번 볼게요. 와, 잘렸는데 끝부분이 안 돼요. 와, 우와, 뭐야, 얘는 엄지손가락보다 두꺼워요. 한 삼 센티미터는 넘어요. 이거 삼십에서 삼십오 밀리미터 정도 됩니다. 확실히 가위 힘이 세니까 얘도 자르는 능력이 확실히 세지네요. 사십 밀리미터 가위를 장착했을 때는 들어가기만 하면 다 잘립니다. 보이시죠? 얘는 그 열매를 따서 들고 내려올 수 있는 그런 집게는 없어요. 굵은 걸 자르기 위한 그런 겁니다. 자, 잘 잘리죠? 그렇다고 더 무거운 것도 아니에요. 파이프는 크게 차이 없어요. 조금 더 무거운 것 같아요. 자, 이번 시간에는 집에 뒹굴고 있는 전동 가위에다가 끼워 쓸 수 있는 고지 가위 장대를 보여드렸습니다. 조립하는 것도 제가 직접 오늘 처음 해봤는데 뭐 그렇게 어렵진 않아요. 한 저도 한 오 분 정도 버벅대다가 한번 해봤는데 할만하더라고요. 자, 조립해 가지고 이렇게 쓰시면 되고, 영상 뒷부분에는 조립하는 방법을 자세하게 띄워 놓을 테니까 어, 이거 구매하셔 가지고 조립하시는 게 모르겠으면 그거 참고하시면 되고요. 제가 알기로 고지 장대하고 연결되어 있는 가벼운 가위들이 있어요, 시중에. 그 가위들이 한 이십 얼마, 삼십 얼마씩 해요. 근데 집에 가위 있으면 장대만 하나 사서 쓰는 이 방법도 괜찮아요. 물론 요즘에 전동 가위 자체가 싸고 거기에다가 장대만 별도로 뭐 오만 원, 팔만 원 이래 가지고 구매해서 끼워서 쓸 수도 있습니다. 하지만 기존에 사셨던 그 수십만 대의 가위들, 지금 썩어 자빠져 있는 가위들, 딱 가위만 쓸 수 있죠. 거기에다가 십만 원대의 장대를 사시게 되면은 어 이제 나도 고지 장대를 쓸 수 있는 가위가 탄생을 하게 되는 거죠. 이런 장대도 나왔다고 한번 소개시켜 드리는 시간을 가져봤습니다. 필요하신 분들은 제가 구매 링크를 댓글창 제일 상단에다 띄워 놓을 테니까 구매하시면 되고요. 어, 다음에는 더 좋은 제품으로 또 한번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조립 못 하시는 분이 계시기 때문에 간편하게 조립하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. 위험하니까 이렇게 배터리는 빼놓고 이제 배터리 없이 장착을 해 볼게요. 이거 푸실 때는 큰 볼트가 아니라 작은 볼트부터 풀어야 됩니다. 요거는 너트고 요거는 볼트인데 이거부터 풀면 절대 안 됩니다. 항상 요거부터 푸셔야 돼요. 자, 작은 볼트 삼 밀리미터짜리로 저는 드릴이 있기 때문에 이렇게 풀고 별렌치 챙기셔야 돼요. 그 다음에 번거롭겠지만 한번 해 놓으시면 오늘 나는 장대를 많이 쓸 거다 하시면은 이제 풀지 말고 계속 쓰실 수가 있는 거죠. 자, 날 두 개 있죠. 저도 처음 해보는데, 자, 이렇게 돼 있는 거 빼고 은색부터 먼저 끼웁니다. 그 다음에 얘가 동그라미가 딱 들어가야 되겠죠. 그다음에 요 핀이 여기 들어가야 되잖아요. 자, 들어갔어요. 요거를 요 각진 부분 홈에 맞게끔 딱, 딱 들어가야 돼요. 끝까지. 자, 됐죠? 그 다음에 큰 너트부터 조아줍니다. 안 빠지게 손으로 적당하게 쪼고 좋아요. 자, 다 쪼았죠? 그 다음에 얘로 하는데 요 별 와샤가 딱 맞물리게 해야 되겠죠. 자, 이렇게 와샤가 딱 맞물리게 해야 안 풀립니다. 항상 풀 때는 얘부터. 자, 됐죠? 자, 됐습니다. 이제 처음 하면 어려우니까 저도 하는데 처음에 한 이거를 보는데 보고 하는데 한 오 분 걸렸어요. 처음에 아, 이런 구조구나 하고 나서 차근차근 하시면 어려울 건 없습니다. 얘는 굳이 드릴로 너무 세게 하시면 안 돼요. 파손될 수가 있기 때문에 적당하게. 자, 됐습니까? 이제 제가 장착을 제대로 했는지 한번 사용해 볼게요. 전원을 켜고, 어, 장착 제대로 됐네요.